어, 성준아.
야, 너 대체 마누라 단속 어떻게 시킨 거냐?
너도 송희 씨한테 연락받았냐?
그래! 아주 독이 바짝 올라서는 그동안 우리랑 바람핀 증거 자료를 싹 다 와이프한테 푼대잖아. 너 이 사태 어떻게 책임질 거야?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 볼게. 지금 와이프랑 얘기 중이거든.
아, 됐고 당분간 연락하지 마. 연락하지 말고 이번에 우리 회사 법인차 계약도 없던 걸로 해.
야, 야, 마. 야, 그건 다른 얘기지. 계약을 왜 물러?
지금 이 상황에 너랑 계약하게 생겼냐? 너랑 계약하면 가만 안 둔다는데 그 여자가?
저런 식으로.
남의 가정까지 똥물 그만 튀기고 네 가정이나 단속해. 아, 끊어!
야, 야, 성준아! 야! 하, 진짜, 씨.
계약까지 물은대? 아니 자기들이 잘못해놓고서 왜들 난리야?
왜들 난리? 왜들 난리? 지금 당신 하나 때문에 산악회가 초토화됐는데 왜들 난리?
아, 진짜.
어이없다.
아, 정말 뭐 어떻게 리액션을 해야 돼 이건 도대체가. 뭐, 아, 와, 저렇게 너무 당당하게 나오니까 만약에 내가 저 앞에 서 있었잖아. 나도 내가 뭘 잘못했나. 벽 보고 한참 생각할 것 같아.
내가 괜히 그 모텔 갔나?
어, 괜히 내가 아 그냥 좀 참을 걸 내가 섣불렀나 막 이렇게 후회되게. 와, 너 어쩜 저렇게 당당해?
야.
자업자득이지.
자업자득? 그래, 그 자업자득이라 내 회사 망하게 생겼어. 그 산악회에서 연결해준 그 계약이 몇십 건인 줄 알아? 내가 그 산악회에서 신뢰 얻으려고 얼마나 공들였는데 그 덕에 먹고 살았으면서 내 믿음의 벨트를 아주 싹둑 잘라?
알았으면 먹고 살았겠냐 그 돈으로.
저 남편은 버려라 진짜.
당신 이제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뭘 어쩌긴 어째. 다시 시작하면 되지.
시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봐, 예린 엄마. 당신 딸 예린이 학원도 잘리게 생겼어. 당신 입으로 뭘 했어? 그 학원 서울대 보장해준다며. 어? 그 당신 딸 성적 올라서 좋아할 땐 언제고 다 앞길 망칠 거야? 어?
딸 가지고 협박을 하냐.
소송 취하하고 송희 씨한테 사과해.
아, 미친 거 아니야?
쓰레기다 쓰레기.
와.
뭐? 당신 미쳤어? 내가 왜?
왜긴 왜야? 당신이 불 질렀으니까 직접 수습해야지. 송희 씨가 소송 취하하고 당신이 직접 자기한테 정식으로 사과하면 없던 일로 해주겠대. 정신적 피해 보상에 고객 명단 잃은 것까지 위자료 달라는 거 내가 간신히 달래서 그 정도로 마무리 한 줄이나 알아.
아유, 수고하셨네 정말.
어?
당신 진심이야?
그래, 진심이야! 내가 지금 밥줄 끊기게 생겼는데 자존심이 중요해 지금!
여보!
영신아, 나 제발 한 번만 부탁하자. 어?
미친 거 아니야? 모텔에서 걸렸을 때 이렇게 빌었어야지.
그러니까.
아, 어디까지 바닥으로 내려갈 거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야, 솔직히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지금 받은 게 얼마냐? 생각을 해봐. 그 회사 살려줬잖아, 그치? 그리고 우리 예린이 잘 가르치고 있잖아. 어? 당신이 그 여자한테 가서 사과하고 그리고 그 여자 고객들한테도 가서 아니라고 얘기만 해주면 돼. 어? 나만 선하게 끊으면 되잖아, 나만! 왜 우리, 왜 우리 식구 방종까지 끊으려고 해, 왜?
미치겠다.
내가 이렇게 빌 테니까 나 한 번만 살려줘. 어?
와.
한 번만 살려줘.
정말 이 환장할 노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